돈 주고 왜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토마스입니다. 드디어 제가 고대했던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작년에 발매를 하여 그놈의 전염병 때문에 프리미엄 가격까지부터 구하기 어려웠었던 그 제품, 바로 닌텐도 링피트 언박싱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전염병이 장기화될지는 상상도 못했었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 다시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고 정말 어떻게 흘러갈지 참 난감합니다. 그래서 이번 콘텐츠가 더더욱 유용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온라인의 경우 이전보다 많이 물건이 풀려서 많은 금액을 주지 않고도 구매가 가능하지만 그래도 정가보다 대략 2만원 정도를 더 줘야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워낙 인기 있는 제품이다 보니 매장 자체에 진열을 하지 않고 계산하는 카운터에 비치 후 고객이 원할 때 전달하는 방식을 진행하고 있어서 혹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밑져야 본전으로 링피트 보유 여부를 물어보신 뒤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우연치 않게 영등포에 위치한 일렉트로닉 마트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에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링피트를 한번 개봉해보고 헬스 경력 5년차의 토마스가 정말 링피트가 운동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가 있고 이렇게 미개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박스에는 링피트 어드벤처라는 문구가 쓰여져 있고 좌우 상하에 이렇게 링피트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근육은 평생 파트너야. <laughs> 근육은 평생 파트너래요. 참 이런 게 있고요. 자, 이거를 개봉 쫙 해보면은 이렇게 타이틀이 이렇게 먼저 들어가 있네요. 링피트 이렇게 타이틀이 이렇게 먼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뭐 별다른 내용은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를 딱 열어보면은 어우 세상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링피트의 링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크네요. 여기 탄성도 있고 레그에 딱 고정시킬 수 있는 그 스트랩이 하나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자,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가 조이콘을 이렇게 끼울 수 있는 무언가가 이렇게 주머니 같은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다리에 조절할 수 있게끔 뭔가 이렇게 찍찍이도 이렇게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링콘. 자, 이 링콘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앞에 이렇게 닌텐도라고 이렇게 앞에 써 있고, 이렇게 여기에도 닌텐도가 있고 여기도 닌텐도라고 써 있고, 보시면 여기 안에도 찍찍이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찍찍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찍찍이를 붙이고 떼고 할 수 있게끔 뭔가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빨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뭔가 붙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뭐 더러워지신다면 얘는 따로 별도로 빼서 이렇게 빨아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붙여서 한 바퀴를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하단에 여기다 조이콘을 이렇게 꽂아서, 조이콘을 꽂아 가지고 아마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탄성이 있네요. 이게 탄성이 있어가지고 운동할 때 아마도 좀 힘을 주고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타이트 한번 개봉해 볼까요? 짠! 역시 단촐합니다. 칩 하나가 이렇게 딸랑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칩은 워낙 간단하니까요. 자, 이렇게 닌텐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죠? 이전에 그 쏠림 현상이 있었던 것도 아직까지는 정상적으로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BW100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자, 일단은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이콘을 분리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조이콘 이렇게 분리를 쫙 하고 본체를 두고, 조이콘 파란색은 leg strap에다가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래서 이걸 한쪽 다리에다 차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의 조이콘은 이렇게 꽂아주시면 샥 게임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조이콘도 이렇게 다 꽂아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보면서 정말로 이게 운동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링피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제 링피트 이렇게 조이콘, 링콘이 이렇게 있고 조이콘을 낀 상태에서 게임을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링피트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일단은 조이콘으로 일단은 그냥 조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조작을 해보면 아, 되네요. 나와주세요. 어이구, 깜짝아. 링피트 어드벤처.
링콘과 레그 스트랩, 오른쪽 왼쪽 조이콘을 준비해주세요.
네, 준비를 했습니다. 자,
레그 스트랩을 준비하겠습니다.
현재 레그 스트랩 저는 현재 차 있는 상태예요.
화면을 보면서 장착해주세요. 레그 스트랩의 왼쪽 조이콘을 끝까지 깊숙이 밀어 넣어주세요.
다이나믹 스트레칭이라고 하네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다이나믹 스트레칭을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전신을 크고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스트레칭으로 근육의 온도를 상승시켜 관절 가동 범위를 넓힘으로 해서 운동 전 워밍업을 알맞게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운동하기 전에 이제 준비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미브리 씨 듣고 있나요? 빨리 해보는 게 좋겠네요. 아마 이게 운동 이거를 실질적으로 처음 시작하기 전에 이제 워밍업의 개념으로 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미브리 씨를 거울에 비친 자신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네, 그럴게요.
그럼 뮤직 스타트! 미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3, 2, 1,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상반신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네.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아, 그러네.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이게 운동을 처음부터 알려주니까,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복사뼈가 위를 향하도록 신경 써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와, 근데, 한 거 같지도 않은데 이렇게 힘들지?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이거 씨, <laughs> 런지잖아, 이거는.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거 런지 자세인데?
코어에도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이거는 런지 자세를 안 해요. 와우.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아우, 씨.
몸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아우, 씨.
숨을 내쉬면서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와우. 씨.
수고했습니다.
이게 약간, 와, 와, 이거 힘들다. 은근히. 이게 은근히 이렇게 힘을 쓰게 되네요. 자, 걱정하지 마. 근육은 뜨거울 때 단련하라. 뭐야? 아, 그럴게. 그래요. 저기까지 가야 되나 봐요. 이런 식으로.
아, 보라색 오라? 아, 저기까지 보라색, 이게 지금 보스가 있는 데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보스, 언제가 저기?
어?
그래.
자,
일단은 첫 번째, 이제 진짜 실질적인 이제 플레이를 해볼게요. 운동량은 2분 16칼로리 정도 하고 한 1km 안 되는 범위라고 합니다. 일단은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링콘의 R 버튼을 누르면 할 수 있다는데, 뭐. 자, 이제 실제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해볼게요. 저는 이제 가볍게 이렇게 뛰는 걸로.
자, 가자.
오케이.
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 거기까지 가보자.
옙. 이게 빨리 가면은 빨리 가고,
날 한번 조여봐.
알았어.
공기포는 좌우로 발사할 수도 있어.
이렇게도 되나 보네요. 왜?
그래, 바로 그거야.
그렇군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목표가 자꾸만 빗나갈 땐 조준을 리셋해봐.
이렇게 해서 아마도 리셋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날 아래로 내리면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어.
자, 근데 저 층간소음 너무 걱정돼.
오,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래, 좋았어. 응, 잘했어.
이게 빨리 움직이면 이게 빨리 움직이는 것 같아요.
발밑을 조심해. 날 아래로 내려서 조여봐.
이런 식으로 아래로 하면 또 가나 보네요. 아래로?
좋았어. 바로 그거야.
와우.
좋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오케이. 예!
어우, 씨. 평소 유산소 운동 안 하는데 달려야 되니까, 와, 이거 은근히 달리는 것도 힘이 엄청 드는데요?
어? 잠깐만 기다려.
에?
날 좌우로 세게 당겨서 전부 빨아들여봐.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 바로 그거야.
또 가야지.
자, 가자.
은근히 근데 이게, 이 돈을 먹어서 뭐 했습니까?
야호! 개운하지?
와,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빅토리 포즈 뭔데? 뭐야 이거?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이야!
빅토리!
<laughs> 뭐야 이거? 뭐 파워레인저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은근히 달리는 것 때문에 이렇게 좀 땀이 많이 나네요. 일단은 다음 판을 계속 해보도록 해볼게요. 그래, 알았어요.
우와!
GRS! 몇 시간? 어우, 땀, 손에도 땀나. 어떡해. 어우, 이건 안 넘어가나 봐. 뭐지? 막 슬금슬금 오는데? 어. 얘야? 그래, 뭐 꺼내달라고? 아, 왜 꺼내줘야 되는데? 별로 꺼내고 싶지 않아요. 왠지 뭐 나올 것 같아. <laughs> 되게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깨졌네요. 띠리링. 뭐야? 어? 응? 응? 보스가 벌써 나와. <laughs> 보스가 벌써 나오는데? 오, 링컨에도 막 진동이 막 옵니다. 보스가 막 깨어나니까. 아, 알고 있었어. 그렇대요. 보스 날아갑니다. 역시 악당은 좀 빨리 도망가는 것 같아요. 왠지 멍한 느낌이죠.
멈춰, 드래고!
어?
아, 놀라게 해서 미안.
네.
저 녀석은 드래고야. 어둠의 오라를 내뿜는 드래곤이지.
그렇구나.
설마 저런 힘을 남겨뒀을 줄이야.
난 몰랐어.
나는 링이야.
링. <laughs>
저 녀석이 내뿜는 어둠의 오라는 다양한 것들을 혼란에 빠뜨리지. 저대로 내버려두면 이 세상은 어둠의 오라로 뒤덮여서 엄청난 일이.
어휴, 그래.
하지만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laughs>
넌 이곳의 인간이 아니구나.
이곳의 인간이면 어떤 인간이죠? 외계인인가요?
그래도 상당히.
응.
만남과 트레이닝은 장소를 가리지 않는 법.
포켓몬인가? <laughs>
오른손으로 나를 잡아보지 않을래?
표시된 위치를 오른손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측정 중입니다. 잠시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센서가 있나 봐요. 안에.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아!
와. 오, 갑자기 왜? <laughs> 갑자기 왜 그러시죠? 세상에 머리 불꽃이 일어나고 있어. 파일이야? 파일이? <laughs> 머리가 파일이가 됐어. <laughs> 놀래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야, 뭐 너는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싱크로 완료!
아, 예.
이제 우리는 일심동체야. 자, 드래곤을 쫓아가자.
아, 지 맘대로네요. <laughs> 꺼내달라서 꺼내주고 갑자기 올리라고 올리더니만 갑자기 일심동체래. 뭐지 이거? <laughs> 지 맘대로야.
어? 당연히 같이 가줄 거지?
봐, 그래.
네가 운동할수록 우리가 싱크로되면서 머리카락에 불꽃이 불타오를 거야.
아, 파일이 같아요, 파일이.
앞으로 잘 부탁해.
싫습니다. 왠지 고생문이 보일 것 같아요.
<laughs>
그래.
응.
맞아. 다음 이제 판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링콘을 또 오른쪽 이렇게 올리면 아무도 움직이겠죠? 이렇게. 아직 가지 못합니다. 다음 거는. 자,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아.
다음 출발하기. 이번에 5분이래요. 와, 5분 동안 어떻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꼬리 나자! 꼬리 나자. 자. 아, 그러네요. 오케이.
자, 출발!
조깅.
저거는 제가 좋아하는 커틀벨도 있고요.
날 아래로 내린 다음 계속해서 조여봐.
아, 이게 아마 뛰어내려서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훌륭해.
아, 이게 은근히 뛰는 것 때문에 땀이 나는 것 같은데? 아씨, 큰일 났네. 또 아래로 또 날아라!
좋았어. 야호!
오케이 오케이. 없어져라! 뭐야? 없어진 거 아니었어?
예상대로 나타났어.
아, 아까 몬스터 난다 했죠?
드래고가 만들어낸 몬스터는 피트 배틀이 아니면 공격할 수 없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Don't worry.
피트 배틀이라면 나에게 맡겨줘.
예, 네가 다 하세요?
피트 배틀은 이른바 운동 에너지의 충돌.
<clears throat>
우선 몸을 풀 겸 저 녀석을 쓰러뜨리자.
알겠어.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요? 피트 스킬이라는 게 있고, 뭐 오른쪽으로 해서 뭐 하는 것 같아요.
자, 스킬을 선택해.
만세. 일단은 스쿼트.
스쿼트!
어저께 하체 운동을 했지만 스쿼트를 하겠습니다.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이게 대퇴사두근은 힘이 든다고 합니다.
잘했어!
한마디로 허벅지에 엄청난 힘이 들어간다는 얘기인 거죠.
대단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잘 해냈어!
와우.
복근 카드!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씨, 간만에 스쿼트 진짜 정석대로 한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하랍니다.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올려볼까? 좋았어!
아, 빨리 끝났네요.
움직임이 좋았어.
아마 이게 몬스터가 8 게이지가 달면은 그 중간에 끝나나 봐요. 와, 근데 와, 너무 힘들다. 이게 일단 보통 피트니스라면은 이제 덤벨을 들고 이제 바벨 들 때 이게 어느 정도 페이스대로 하는데, 이거는 일단은 이제 멈추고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원래 운동할 때도 이렇게 멈추고 뭔가를 근육을 좀 조여주는 뭐 그런 게 좀 있기는 한데, 약간 링피트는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다. 아,
어깨에 지나치게 힘을 주지 않도록 해. 동작이 조금 빨라. 좋아, 좋아! 좋아, pace up! 좋았어! 오케이! 길게 스트레칭!
짠! 어? 아씨.
빅토리!
빅토리랍니다. 빅토리. 아까 했던 그 모션 카메라 여기 손 대고 이렇게 해보는 거래요. 제 맥박이 얼마나 심하게 요동을 치는지. 와우! 심하게 요동을 치고 있네요. 와, 적당한 운동. 이제 마지막 보스로 가볼게요. 안 가. 빨리 가. 자, 이제 보스전입니다.
예.
그래. 아직까지 수분 보충할 정도의 운동을 사실상 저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뭐가 되나? 아, 여기 보면 땀 보이세요? 땀? 아, 장난 아니야. 자, 이제 마지막 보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좀 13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보스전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혈류를 감지하는 거였구나. 되게 활용을 잘하네요, 닌텐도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 이제 뛰어보겠습니다. 알았어. 열심히 건너가 볼게. 자, 공주포도 이렇게 쏘면서 저 또 없어질게요.
자, 가자! 무릎을 너무 뻗으면 허리에 부담이 돼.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자, 다시.
좋아, 움직이자! 턱이 위로 들리지 않도록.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아, 알았어.
계속 가돼.
알았어. 보이세요? 땀 흐른 거? 돈 주고 왜 하는 거야? 1분에 첫 번째 보스가 끝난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놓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근데 저의 정신도 놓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은근히 거의 유산소 운동, 그러니까 스쿼트, 그러니까 기본적인 하체 강화 훈련인 스쿼트랑 그리고 다리 올리기 정도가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이제 좀 더 좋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제 모든 에너지를 쓰고 나서 모든 영양분을 다 하체로 가기 때문에 그 하체를 열심히 빼주는, 열심히 운동해주는 그러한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이런 링피트 열풍에, 그러니까 좀 지나긴 했죠. 이게 너무 오래된, 그쵸. 좀 이게 발매된 지 좀 오래됐는데 지금 이게 좀 장기화가 됐잖아요, 전염병이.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운동, 체육관을 또 가기가 좀 애매하신 분들, 그러신 분들한테는 이거 운동 은근히 됩니다. 저도 안 될 줄 알고 되게 얕보고 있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땀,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 일단 보시면은 은근히 땀 많이 납니다. 스쿼트도 되게 정자세로 되게 깊게 해야지 이게 운동이 되고, 예전에 그 닌텐도 위 같은 경우도 밸런스 보드라고 있었어요. 이제 이렇게 위핏인가? 위핏이라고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실질상 그 밸런스 보드 위에서 이제 운동을 하는 그런 게임이어가지고 요가에 좀 가깝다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지금 오늘 같은 이 링피트 같은 경우는 일단 동작이 너무 많아요. 운동 동작이. 와, 일단 기본적인 하기 힘들다라는 스쿼트도 일단 많이 하고, 그러니까 한 25회 정도 한 번 할 때마다 한 25회, 그러니까 거의 세트 수로 하면 두 세트, 그러니까 12회씩 나눠서 한다면 두 세트, 24번, 25번 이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은근히 이게 운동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무거운 바벨을 들지 않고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그냥 결국에는 맨몸 스쿼트가 되는 건데, 그 맨몸 스쿼트의 효과를 어느 정도 좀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운동 가지 못할 경우, 늦게 와서, 저녁 늦게 와가지고 체육관 가기도 애매하거나, 혹은 체육관이 문을 닫거나, 혹은 지금 현재 같은 시국에서 이제 체육관을 가고 싶은데 운동하지 못하는 경우라고 하면은 아마도 이 링피트 어드벤처를 통해서 운동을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는 근력 운동에 향상이 좀 될 것 같고, 다이어트 목적으로 봤을 때도 은근히 이게 땀이 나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운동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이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일전 했었던 그 비트세이버 있죠? 비트세이버보다 더 힘듭니다. <laughs> 제가 운동 강도를 좀 세게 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이 정도 운동 강도를 해야지 그래도 땀이 나잖아요. 너무 설렁설렁 하면은 좀 그러니까 보통의 운동 강도 해서 한다면 여러분들도 굳이 트레이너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워낙 얘가 말이 많아서. <laughs> 오늘의 토마스의 화물칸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살려줘요.